안녕하세요. 이평가사입니다. 오늘은 오피스텔 기준시가 조회 방법 소개입니다. 네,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검색에 부동산 정보를 칩니다. 그러면 정보 앱이 나오면 두 번째 설치를 클릭합니다. 열기 들어가시면 기준시가 클릭, 그리고 해당 동을 입력합니다. 검색, 그리고 오피스텔 단지의 초성을 검색하셔서 선택하시고 동을 선택하시고 층 클릭하시고 그러면 기준시가가 나옵니다. 이거는 단위 면적당 기준시가라서 면적을 곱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곱미터당 211만원을 면적 85.04제곱미터를 곱하면 기준시가는 1억 8천 정도가 됩니다.